이 완전히 캄캄해졌습니다. 지금 보시면 어떻게 오늘 랜턴을 잘 챙겨 와갖고 다행히 랜턴 불빛 보고 이 지금 워터폴 채널입니다. 저는 오늘 인제에 있는 아침가리 계곡에 지금 여기 입구에, 정상 입구에 와서 지금 이 계곡으로 가는 길로 들어왔습니다. 근데 여기가 지금 왕복까지 완주까지 하려면 네 시간이 시간이 걸리고, 지금 시간이 제가 세 시에 여기를 세 시 조금 안 돼서 여기 들어갔는데, 어, 부지런히 트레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구월 초라서, 어, 해가 짧아져 가지고 잘못하면 산속에 고립될 수가 있어서, 어, 부지런히 움직여야 될 것 같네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여러 계곡을 다녀봤지만, 와, 이렇게 트레킹하면서 걸으면서 중간중간에 들어가서 몸도 담그고 할 수 있는 계곡이 전국에 몇 안 될 것 같은데, 와, 여기 진짜 깨끗해요. 아, 투명합니다, 물이 아주. 깊은 산골에 있는 계곡이라 그런지 물 하나는 정말 깨끗합니다.
저는 웬만하면은 이쪽으로 중간중간에 가면서 이렇게 길은 있는데 길로 가기보다는 이제 물길을 가로질러서 가보고 싶어갖고 이렇게 가보겠습니다. 예. 이 보면은 이 돌들이 물기가 껴서 많이 미끄럽네요. 그러니까 이게 물길 걸으실 때는 어, 자, 이 스틱은 저 필히 준비해서 챙겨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넘어지지 않으려면. 근데 이 깊은 산중 이 계곡에 저밖에 없습니다. 아, 오늘도 여러 사람들이 여기를 왔다 갔다 하곤 했는데 벌써 다 산행을 끝나고 다 나간 것 같습니다. 아, 저밖에 없네요. <laughs> 이 드넓은 산속에 홀로 여기에 트레킹을 하려니까 뭔가, 뭔가 위압감이 느껴집니다.
어, 지금 한 얼추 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온 것 같습니다. 아, 이 보시다시피 트레킹 하는데 이 날벌레가 계속 눈으로 공격을 해갖고 어, 선글라스를 착용했습니다. 이제 오월 초라 그런가 어, 물이 아까 입수를 해봤는데 물이 이제 좀 차갑네요. 아니, 차갑다기보다는 이게 물에 입수를 하니까 몸을 담그니까 추워요. 아, 이제 여름도 이제 끝물인 것 같아요, 이제. 어, 그리고 계곡 트레킹 하면서 이런 계곡길 건너실 때 특히 주의하셔야 됩니다. 이 돌이 엄청 미끄러워가지고 거의 그 돌을 붙잡고 기어가듯이 이렇게 건너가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넘어집니다.
어, 가다 보니까 가는 도중에 수심 깊은 포인트 하나 발견했어요. 근데 여기는 여기 현수막이 걸려있네요. 익사사고 다발지역 입수를 금함이라고, 위험하다고 들어가지 말라고 합니다. 어, 수심이 어, 얼음 잡아 삼 미터는 넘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, 이 폭포, 이 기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런 데는 들어가면은 어, 와류 현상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이런 데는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어. 우와. 이렇게 보시면은 계곡, 계곡 이렇게 경유해서 어, 종점까지 가는데 길이 원만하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그 바위 같은 데를 짚고 기어서 가듯이 해갖고 넘어가야 되고, 아니면은 튜브나 구명조끼를 가지고 오시면은 그냥 물 타고 물길 타고 이렇게 쭉 이렇게 떠, 둥둥 떠갖고 내려가도 되는데, 저가, 저는 오늘 가방이 방수 가방이 아니라 어, 아, 물길로 가고 싶어도 갈 수가 없네요. 네, 보시면 계곡이 가는 길에 곳곳에 좋은 포인트가 많네요. 물놀이하기, 스노클링하기 좋은 포인트가 많습니다. 네, 저는 이제 오면서 어, 몇 군데 물에 들어가서 물놀이 이제 하고 나와가지고 이제는 추워갖고 춥기도 춥고 지금 날이 지금 어두워지고 합니다. 지금 여섯 시가 넘어가지고 아, 어디까지 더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얼른 부지런히 계곡 따라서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 갑자기 계곡이 완전히 캄캄해졌습니다. 지금 보시면 어떻게 오늘 랜턴을 잘 챙겨 와갖고 다행히 랜턴 불빛 보고 이 지금 이 산길로 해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아, 계곡길로는 지금 어두워서 도저히 위험해 갖고 계곡으로는 물로는 못 들어가고 이렇게 산길 따라서 잘 찾아갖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래서 이 산행 시에는 입산할 때는 저처럼 늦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. 일찍 들어오고 일찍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당황스럽네요 갑자기. 아무튼 얼른 저는 길 따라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저는 아까 산길을, 산길 중간중간에 그 산악회 표식을 보고 다행히 랜턴을 들고 와서 좀만 다행인데, 하, 불빛으로 보고 그 표식을 보고 어떻게 길 따라서 지금 나가는 출구 쪽으로 잘 찾아 나왔습니다. 아, 어, 여러분들은 저같이 이렇게 바보 같은 행동 하지 마시고, 가급적이면은 이제 팔월 말 정도 되면은 해가 빨리 떨어집니다. 지금 여기서 계곡, 산속 계곡 아니라 어, 한 여섯 시 반 정도 되니까 어두워지다가 이제 일곱 시 되니까 이렇게 캄캄해졌습니다. 라고 극도로 저도 처음 겨-, 겪는 상황이라 당황하고 그랬는데, 아, 다행히 랜턴을 가지고 와가지고 이 불빛 비춰가면서 이렇게 저 산악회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표시 같은 거 지금 이렇게 화성, 팔도산악회 이런 거 표식을 보고 이거 따라서 어떻게 다행히 빠져나왔습니다. 아, 십 년 감수했네. 집에 못 가는 줄 알았네. 아무튼 아, 갑자기 돌발 상황이 생겨서 좀 당황은 했는데, 여러분들은 이제 혹시나 이런 깊은 어, 오지 계곡에 오시면은 되도록이면은 한 열두 시 이후에 산에 입산을 하셔서 어, 어두워지기 전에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급격하게 어두워집니다. 캄캄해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랜턴이 없으면은. 저는 이제 길 따라서 아까 주차해 놓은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어떻게 길을 길 따라서 잘 내려와 갖고 지금 여기 차 주차해 놓은데 주차장까지 잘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늘 참 별별 경험을 다 해봅니다. 생각지도 않게 산에서 고립이 되고, 아무튼 저는 이제 한복 옷이 젖어갖고 옷 한복하고 네, 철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